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7번 찍읍시다. 7번 허경영, 허경영.
야, 인기가 진짜 어떤 정치인도 이 정도 인기가 없을 거예요. 길거리에 나오면은.
네네네.
따로 여기서 뭐 유세 차량을 가지고 전광판을 틀거나 노래를 튼 것도 아닙니다. 지금 허경영 후보님 지금 한 분만 그냥 이렇게 서 계신 거예요. 무슨 장치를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여기 예고하고 온 것도 아니에요. 예고 없이 왔는데 이 정도 지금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사실상 대통령보다 인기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민심이고 여론입니다. 언론에서 자꾸 가려서 그렇지 이게 진짜 민심입니다.
야, 다시 찍자. 아니, 무슨 상관없어. 같이 찍는 걸로? 맞아요. 내가 저희 이제 한 잔씩 같이
7번!
7번!
뭐라고 저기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 홍조경입니다. 황희연님.
오늘 혜화역 대학로에서 유세하셨는데 그 실방 못 보신 분들 있으시면 이따가 좀 보세요. 오늘 인기가 연예인보다 많았습니다. 지금 이런 모습도 언론에서 계속 안 내보내주시더라고요. 어제 신촌에서 어떤 후보님하고 허경영 후보님하고 근처에서 이제 유세를 하게 되셨는데 허경영 후보님 쪽으로 인파가 완전히 다 몰렸습니다. 예.
10시까지.
거의 10배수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피켓만 내리면 돼요. 피켓만. 사진 찍고 가세요. 피켓 내려, 피켓.
어찌된 게 지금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이렇게 하시고 내일 또 아마 유세를 또 하시러 가실 겁니다. 유세 일정 다 받으셨죠?
<laughs> 내일 유세 일정 혹시 기억나세요? 예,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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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허경영 후보님 유세 일정 알려드릴게요. 아, 여기다 얘기해요. 내일 허경영 후보님 12시 정오에 서울대 입구역 2번 출구에서 유세 있으시고, 그리고 오후 4시 오목교역 2번 출구, 그리고 오후 7시 홍대 입구역 9번 출구. 이거 혹시 지금 타이핑 가능하신 분 채팅창에 좀 남겨주시겠어요? 좀 부탁 좀 드립니다. 내일 허경영 후보님 유세 일정 4월 5일 월요일이요. 정오 12시 서울대 입구역 2번 출구, 그리고 오후 4시 오목교역 2번 출구, 그리고 오후 7시 홍대 입구역 9번 출구. 내일 유세 일정 채팅창에 좀 공유 좀 부탁드립니다. 내일 월요일 다시 알려드릴게요. 정오 12시 서울대 입구역 2번 출구, 예. 그리고 오후 4시 오목교역 2번 출구, 오후 7시 홍대 입구역 9번 출구. 예, 내일도 아마 인파가 장난 아닐 거예요. 내일 특히 7시에 홍대 입구역에서 유세하시는데 그때 아마 오늘 혜화역보다 많이 올 겁니다, 사람들. 오늘도 아마 한 2,000명 정도 온 것 같은데 언론에서 아직 안 나왔죠? 언론에서 아마 안 내보내줄 거예요. 투표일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저희가 많이 뭐 온라인에서는 뭐 개인들이 홍보하는 거는 괜찮습니다.
지금 이미 찍고 간 사람만 해도 한 100명 이상 될 것 같은데 한 200명? 300명? 그런데도 계속 오고 있습니다. 여기 연신내에 있는 모든 젊은 분들이 다 오시는 것 같아요.
내일은 방송으로만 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찍었어? 올려, 올려, 올려. 아, 이제 거의 많이 찍으셨나 봅니다. 네. 이제 슬슬 들어가셔야 되는데. 아, 끝날만 하면은 또 나옵니다.
다음 타자.
봐봐, 찍으시잖아 저기 친절하게 임마.
아니야.
야, 너 카메라 있어?
카메라 내려.
여기 사모님 찍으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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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아, 젊은 분들 진짜 오늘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이 전혀 없어요. 100%입니다. 100%. 100% 지금 좋아서 다 오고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저.
네.
여러분 지금 진짜 민심을 보고 계십니다. 언론에서 비춰주는 그런 민심이 아니고 이게 진짜 민심입니다. 누구 건데? 형, 내 거 아니야?
제 수종 일이 생겨요.
찍어도 돼요? <laughs> 발차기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결국 찍으셨어요? 네.
분명히 사진만 찍고들 가시는데 어디서 계속 나옵니다. 어디서 계속 오고 계세요. 어디서 오시는지 모르겠는데.
끝이 없이 계속 오네.
내일 어디죠? 내일 저녁
내일이 서울대 입구역, 오목교역, 홍대역. 근데 시간대를 다시 봐야 되는데.
내일 저녁 7시.
예, 홍대는 저녁 7시.
내일 저녁 7시에는 홍대 가십니다. 허경영 총재님. 저녁 7시에.